민수기 26장. 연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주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요아께서 애국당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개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벤이라, 루벤 자손은 한옥에게서 난 한옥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루벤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가 43,730명이었더라. 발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당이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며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르무엘에게서 난 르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나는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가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본에게서 난 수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순이에게서 난 순이 종족과 오순이에게서 난 오순이 종족과 엘리에게서 난 엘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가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만5백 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엘루와 오난이라. 엘루와 오나는 가나안 땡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종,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몰에게서 난 하몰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7만 6천 500명이었더라. 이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분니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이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4300명이었더라 헤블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데에게서 난세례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야르엘에서 난 야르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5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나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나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라슬라하고 길라에서에서 난 자손은 길라 종족이라 길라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부핫은아들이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들르사니 이는 문나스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52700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비겔에게서 난 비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시델라 족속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32,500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이람에게서 난 아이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들과 나만이라. 아르데에게서 난 아른 종족과 나만에게서 난 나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개수된 자가 45,600명이었더라. 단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암에게서 난 수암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종족들이라. 수한 모든 종족이 개수된 자가 6만 4천 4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난이스위 종족과 부리아에게서 난 부리아 종족이며 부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셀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5만 3천 4백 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군이에게서난군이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신렘에게서 난 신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만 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수된자가 60만 7,130명이었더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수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무라리에게서 난 무라리 종족이며 레이 종족들은 이러하니 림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괴베시니 레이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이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벨라살과 아, 이다마를, 이다마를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부를 여호와 앞에 들이다가 죽었더라 일개월 이상으로 개수된 레인의 모든 남자는 2만 3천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개수에 들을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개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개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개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와께서 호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였음니라 이러므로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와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민수기 27장. 요셉의 아들 문하세 종족들에게 문하세의 현손 마그리 증손 길라세의 손자 헤베레의 아들 슬로부아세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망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짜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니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하며 모세가 그 사연을 요와께아리니라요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부와 딸들의 말이 오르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여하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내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물은 신광야 카데스의 무리바 무리니라. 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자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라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라살 앞에서 설 것이요 엘라살은 그를 위하여 우리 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중온 회중은 엘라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수아를 들여다가 제사장 엘라셀과 온 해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민수기 28장. 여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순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이 화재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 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빠낸 기름 4분의 1 흰을 섞어서 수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신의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또그 전제는 어린 양한 마리에 4분의 1 흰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 번제와 그 전제 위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는 소송아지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되고흠 없는 순양 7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기름 가루 10분의 3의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2의 기름 섞은 소재와 매 어린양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의 기름 섞은 소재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의 포도주 반히이요 순양 한 마리의 3분의 1히이요 어린 양한 마리는 사분의 일흔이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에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여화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열네째 날은 여화를 위하여 지킬 6월절이며 또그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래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을 것이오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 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십분의 일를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일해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10분의 3이요, 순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2이요, 어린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념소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재와 전제 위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민수기 이9구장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는 십분의 삼이요 순양에게는 십분의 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리되 그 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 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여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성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순양 한 마리는 에 10분의 2요 어린양 일곱 마리는 에 어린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속재제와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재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가 성해로 모일 것이요, 아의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이래 동안 여와 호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숫송아지 열세 마리와 순양두 마리와 일년된순양 열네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숫송아지 열세 마리에는 각기 4, 10분의 3이요 순양두 마리에는 각기 10분의 2요 어린양 열네 마리에는 각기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숫송아지 12마리와 순양 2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 전제는 숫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숫송아지 11마리와 순양 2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제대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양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위에 순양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되고 흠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이가 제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선의 원죄나 낙헌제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민숙이 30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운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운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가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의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이 집에서 일원을 하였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아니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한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 즉 여와께서 그 분열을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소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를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하게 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기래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게 대한 것이니라 아멘.